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포스코퓨처엠입니다. 과거에 포스코케미칼이었다가 이제 사명이 변경이 됐었죠. 자, 이 기업은 이차전지용 양극재와 음극재, 탄소 소재 원료와 제품, 그리고 내화물과 생석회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요. 자, 과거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이천십칠 년도부터 가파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최근의 상황 보시면 다시 한번 이제 횡보를 좀 이어가다가 최근에 더 가파르게 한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얼마 전에 사십이만 이천오백 원 전고점 찍고서 다시 한번 크게 눌렸었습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까지 내려왔었다가 다시 반등을 다시 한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최근의 상황 되겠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돌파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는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구간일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 여기서 잘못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자, 손절가 없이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자, 지금은 다 익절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향후에 어떻게 주가 대응을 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이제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사주고 있습니다. 기관은 이제 사고팔고 반복을 해주면서 중립적인 포지션 잡고 있습니다. 자, 다만 최근에는 이제 계속해서 기관이 팔고 있는 이제 이런 스탠스가 이어지고 있고, 개인과 외국인은 계속해서 같은 포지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한번 살펴보시면요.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자, 과거에는 한 자릿수 꾸준하게 이런 유지해주는 좋은 모습이었는데, 최근에는 보시면 계속 두 자릿수 엄청나게 늘어났죠. 자, 그래서 굉장히 공매도 비중이 늘어났다는 거 한눈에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고요. 자, 대차잔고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대차잔고가 많이 늘어났어요. 사백만 초반대에서 자, 지금은 뭐 거의 오백만 후반대까지 늘어났어요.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공매도가 상당히 좀 부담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면요. 일조 삼천, 일조 사천, 일조 오천, 일조 구천, 삼조 삼천, 오조 칠천 한 번도 눌림새 없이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굉장히 상당히 좋아 보이고, 특히나 이제 작년과 올해 개선세가 두드러집니다. 훨씬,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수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보시면요. 이제 한번 눌렸다가, 자, 이렇게 한번 과거 역성장하면서 눌렸다가 다시 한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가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라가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과거에 좀 지지부진했지만 올해 크게 개선이 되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는, 음, 올해 성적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 이십오, 칠십일, 백삼, 육십, 칠십사, 백십육. 올해가 가장 좀 높아요. 그래서 좀 올라오긴 했어요. 과거에 비해서 좀 올라오긴 했지만 어쨌든 우려할 정도는 아니다. 하지만 이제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있다는 점은 좀 아쉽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알오이 보시면요. 십팔, 십일, 과거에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두 자릿수 기록하면서 좋았고, 그 이후에는 좀 지지부진했어요. 삼 년간. 그리고 올해 개선이 되면서 거의 십 가까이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수익성. 자, 그리고 이피에스 보시면 자, 이천, 천오백, 사백 굉장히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천칠백 올라가고, 네, 살짝 눌렸다가 올해 굉장히 크게 올라갑니다. 올해는 뭐 작년 거의 두 배가 넘게 올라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해는 주당 순이익 굉장히 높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배당인데 배당을 얼마 안 해요. 과거에도 그랬고, 자, 오늘 삼, 올해 삼백삼십오 원 기대가 되고 있는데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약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추정 피이알은 백십오 점 오칠 배, 피비알은 십 점 사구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어, 좀 상당히 비싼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지금은 많이 고평가돼 있고, 어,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탄산리튬과 수산화리튬 가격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제 리튬 가격 반등으로 평균 판매 단가 하락 추세는 올해 이 분기부터 완화하면서 마진 증가가 기대되고 있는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자, 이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리튬 가격 반등은요, 중국의 전기차 판매 회복과 일부 산산리튬 업체들의 감산 기조, 그리고 리튬 업체 간 합병과 리튬 자원 국유화 움직임 등의 영향이 있었다고 합니까, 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포스코퓨처엠의 견조한 수주 상황과 여유로운 자금 조달 여건도 주가의 우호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는 이제 미국 제너럴모터스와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 합작사 얼티엄 셀즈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 약 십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양극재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등과도 팔십조 원 이상의 수주 계약을 확보한 상태라고 하니까요. 이제 수주도 탄탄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는 <clears throat> 중국에서 천연 흑연을 조달해 음극재를 제조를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포스코홀딩스가 보유한 탄자니아 광산에서 조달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왜 긍정적이냐면 이제 탈중국 관련해서도 최근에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뭐 탈중국 관련주까지 나올 정도로 이제 테마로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탈중국 관련해서 어 그러니까 중국에서 받던 거를 이제 포스코홀딩스 이제 국내에서 받다 보면 당연히 이제 탈중 자연스럽게 탈중국이 되면서 어떤 어 위기 상황이 왔을 때도 어 중국과 관련 없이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음극재 사업에서도 탈중국화가 가능한 몇 안 되는 업체로 중장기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주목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마지막 내용은 대규모 설비 투자와 매출 급증에 따른 운전자본 확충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주가의 핵심 변수는요, 수익성 흐름과 더불어 생산 능력, 투자, 그리고 자본 조달 동향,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이슈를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이슈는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너무 많이 올라서 고평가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비싼 구간이라는 점, 그리고 이제 과매수 구간에 다시 한번 또 진입을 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매도 비중이 상당히 최근에 많이 늘어났다는 점, 이런 거에 있어서 주가 상단을 좀 제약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비중을 줄여가야 되는 시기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들어가는 구간은 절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자제해 주시고요. 이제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먼저 목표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사십일만 원까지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요 정도 되겠네요. 뭐 사십일만 원 딱 여기까지만 보고 나오시고, 지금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파셔야죠. 그리고 일부 소액 비중으로만 사십일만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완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만 이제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어, 아무래도 장기 투자 종목이다 보니까 장기로도 괜찮은 종목이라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목표 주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목표 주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업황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목표 주가를 뭐 장기, 초장기 투자에 있어서 설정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가져가시되, 일단 탄력은 기존의 탄력만큼은 없을 수는 있어요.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만 어 이제 장기, 초장기 관점에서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관점에서 장기 투자도 계속 보유하시는 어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사십일만 원 보시고, 장기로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그냥 목표 주가 없이 계속해서 들고 가시되, 악재가 나올 때까지만요. 어, 어떤 기업에 좀 큰 악재라든지 업황에 큰 악재가 생긴다, 그때는 이제 그때 가서 정리하시든지 결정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와 장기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요 위에서 잘못 들어가서 손절가 없이 들어가서 이제 물리신 분들, 네, 무조건 손절가 잡으셔야 돼요. 급등 종목 있을 때. 자, 그래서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때 물리신 분들은 근데 낙폭이 지금 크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구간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뭐 손실이 크지 않으시면 그냥 나오셔도 되고, 조금 더 이제 장기적으로 보셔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급등하는 종목 웬만하면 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해야지, 급등할 때 올라타는 거 위험할 수 있고, 올라타더라도 손절가 잡으시는 어, 버릇 항상 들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